저는 고문서 정리를 업으로 삼는 사람입니다. 지난달 경기도 어느 폐가에서 발견된 한 여인의 혼사록을 읽다가 손이 떨렸습니다. 200년 전 한 양반가에서 실제 있었던 일이라고 적혀 있었는데 그 내용이 너무나 섬뜩했습니다. 끝까지 보면 이유를 알게 됩니다. 때는 1823년 조선 순조 시절입니다. 경기도 어느 고을에 김진사 댁이 있었습니다. 대대로 내려온 양반가였지만 3대째 아들이 없어 집안이 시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진사의 아내 이씨 부인은 결혼한 지 10년이 되도록 딸만 셋을 낳았습니다. 시어머니는 날마다 며느리를 구박했습니다. 씨가 마른 계집이 무슨 낯짝으로 제사상에 앉느냐? 저희 아들이 무슨 죄로 자식 복이 없는 년을 만났는가? 이씨 부인은 온갖 치성을 드렸습니다. 삼신할미께 빌고 산신령께 빌고 칠성님께 빌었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오지 않았습니다. 진사 역시 답답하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선산을 돌보고 제사를 지내고 대를 이을 아들 하나 없다는 것이 남자로서 큰 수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진사의 먼 친척 되는 자가 귀띔을 했습니다. 자네 다른 방법이 하나 있네만. 무슨 방법인가? 허허, 이 말이 밖으로 새면 안 되네. 씨받이를 들이는 거야. 씨받이. 바깥 사내를 몰래 들여 아내에게 아이를 베게 하는 은밀한 풍습이었습니다. 진사는 처음엔 고개를 저었습니다. 양반가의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결국 진사는 결심했습니다. 한 번만이네. 단 한 번만. 중매인을 통해 사내가 구해졌습니다. 이름은 강서방이라 했습니다. 30 중반의 키 큰 사내였는데 기이하게도 얼굴을 제대로 본 사람이 없었습니다. 늘 갓을 깊이 눌러쓰고 다녔거든요. 서방님은 얼굴에 화상 자국이 있어 남들 앞에 나서길 꺼리신답니다. 중매인의 설명이었습니다. 진사는 그저 건강한 아들만 얻으면 그만이라 생각했습니다. 약속된 날 강서방이 밤중에 사랑채로 들어왔습니다. 이씨 부인은 떨리는 몸을 이끌고 사랑채 문을 열었습니다. 방 안은 어둠에 잠겨 있었고 촛불조차 꺼져 있었습니다. 들어오시오. 낮고 쉰 목소리가 어둠 속에서 들려왔습니다. 부인은 떨리는 발걸음으로 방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문이 닫혔습니다. 그날 밤 진사는 사랑방이 아닌 별채에서 잠을 청했습니다. 아니, 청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잠들 수 없었습니다. 사랑채 쪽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기 때문입니다. 처음엔 바람 소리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들어보니 아니었습니다.
끄, 흑. 사람의 신음 같기도 하고 짐승의 울음 같기도 한 기묘한 소리였습니다. 진사는 이불을 뒤집어 썼습니다. 모른 척하자. 모두 아들을 위한 일이다. 그 밤이 지나갔습니다. 여기까지 들었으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다음 날 아침 이씨 부인이 사랑채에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부인의 모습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얼굴은 창백했고 눈가에는 시퍼런 멍이 들어 있었습니다. 걸음걸이도 불안정했습니다. 마치 큰 병을 앓은 사람처럼 기력이 없어 보였습니다. 부인, 괜찮소? 진사가 놀라 물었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부인은 고개를 숙인 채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강서방은 날이 밝기 전에 이미 떠났다고 했습니다. 진사는 부인의 얼굴을 자세히 보려 했지만 부인은 계속 고개를 돌렸습니다. 무언가를 숨기려는 듯 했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부인에게서 입덧 기운이 보였습니다. 진사는 기뻐했습니다. 시어머니도 처음으로 며느리에게 웃는 얼굴을 보였습니다. 이번엔 아들일 게야. 필시 아들이야. 하지만 부인의 얼굴에는 기쁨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날이 갈수록 부인은 수척해졌습니다. 밥을 먹지 않았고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습니다. 살려주세요. 제발. 으. 한밤중 부인의 신음소리에 진사가 달려가면 부인은 식은땀을 흘리며 이불을 움켜쥐고 있었습니다. 무슨 꿈을 꾸었소? 기억이 안 납니다. 그저 끔찍했습니다. 부인은 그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석 달째, 넉 달째가 지나자 부인의 배가 불러왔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부인이 생고기를 찾기 시작한 것입니다. 고기를, 익히지 않은 고기를 주세요. 부인, 정신이 온전하시오? 날고기는 병이 들게. 주세요. 제발. 부인은 미친 듯이 소리쳤습니다. 하인들이 할 수 없이 날고기를 가져다 주면 부인은 손으로 뜯어 먹었습니다. 피가 뚝뚝 떨어지는데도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진사는 두려웠습니다. 아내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가? 10달이 차던 날 밤이었습니다. 부인이 진통을 시작했습니다. 산파가 불려왔고 뜨거운 물과 천이 준비되었습니다. 진사는 마당에서 안절부절 못하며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방 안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이상했습니다.
으아악. 부인의 비명이 너무 컸습니다. 보통 상기와는 다른 무언가에 찢기는 듯한 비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산파의 목소리. 이럴 수가. 이게 대체. 진사가 달려가 문을 열려 하자 산파가 황급히 막았습니다. 안 됩니다. 절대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무슨 일이요? 아들이요? 아들을 낳았소? 또 도망가십시오. 어서. 산파의 얼굴은 공포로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그 순간이었습니다. 방 안에서 아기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울음소리가 아니었습니다. 기, 기, 마치 짐승이 울부짖는 듯한 소름 끼치는 소리였습니다. 진사가 무너진 듯 주저앉았을 때 산파가 헐레벌떡 뛰쳐나왔습니다. 괴물입니다. 괴물을 낳았어요. 진사는 떨리는 손으로 방문을 열었습니다. 방 안에는 피가 낭자했습니다. 부인은 숨이 끊어진 채 누워 있었습니다. 눈은 부릅뜬 채로 입에서는 검은 피가 흘러나왔습니다. 그리고 부인의 배 위에는 무언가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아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날 밤 강서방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대문도 열지 않았는데 어느새 사랑채 마당에 서 있었습니다. 제 자식을 보러 왔습니다. 진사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당신은 대체 누구요? 강서방이 천천히 갓을 벗었습니다. 그 얼굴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얗게 질린 피부, 검은 눈동자, 그리고 입가로 드러난 날카로운 이빨. 나는 이 땅에 오래전부터 살았던 것입니다. 당신네 조상들이 제 보금자리를 빼앗아 집을 지었지요. 진사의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나는 기다렸습니다. 언젠가 당신네 혈통에 내 씨를 섞을 날을. 강서방이 천천히 웃었습니다. 대를 잇고 싶어 하셨지요? 축하합니다. 이제 당신네 집안은 영원히 내 혈통과 함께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사라졌습니다. 진사는 미쳐버렸습니다. 그날 밤 태어난 것이 무엇이었는지, 그 후 어떻게 되었는지는 기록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다만 마을 사람들의 증언에 따르면 그날 밤 김진사 댁에서 끔찍한 비명이 들렸고 다음날 아침 집안 사람들이 모두 사라졌다고 합니다. 집은 버려졌고 아무도 가까이 가지 않았습니다. 몇 해 뒤 그 집터에서 일하던 머슴이 우물에서 뼈 여럿을 건져 올렸는데 그중 하나는 사람의 것이 아니었다고 전해집니다. 저는 그 혼사록 마지막 장을 읽고 소름이 돋았습니다. 거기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대를 잇고자 하는 욕심이 화를 불렀도다. 사람의 도리를 저버리고 금기를 깬 대가는 혈통의 단절이 아닌 괴물의 혈통으로 이어짐이었도다. 순조 23년 1823 경기 어느 고을에서 발생한 괴이한 사건 기록. 집안의 혼사록과 마을 증언을 토대로 정리함. 당시 관가에서는 이를 정식 기록에 남기지 않았으나 마을에서는 지금도 씨받이 귀신의 전설로 전해 내려온다. 그 집터에는 현재까지도 아무도 살지 않는다.